안녕하세요. 찰스살림입니다. 오늘의 살림은 식사 후 설거지 하려고 싱크대로 다가가니 악취가 나서 맛있는 식사 후 한껏 포만감에 행복한 내 뱃속을 괴롭힌 이 악취를 제거해 보겠습니다. 과탄산소다를 준비한 다음 비장한 각오로 장갑 착용하고 환기를 위해 창문을 열어주세요. 싱크대 배수를 열어보니 누런 때가 낀 것처럼 보이네요. 오염된 배수관을 청소해 보겠습니다. 과탄산소다를 꺼내서 준비해 주세요. 먼저 뜨거운 물을 부어 배수관을 불려주세요. 그 다음 과탄산소다 한 컵 분량을 부어주고 다시 뜨거운 물을 조금씩 두세 번 부어주세요. 그러면 일 차로 배수관 청소가 되기 시작합니다. 그 다음 배수구 청소를 위해 배수구에 키친타올을 뭉쳐서 비닐에 넣은 후 비닐로 묶어주세요. 안쪽 배수구멍 두 개를 막아주면 됩니다. 배수구와 배수관을 같이 청소하기 위해 구멍을 안 막고 같이 하면 정말 많은 양의 과탄산소다가 필요하더라고요. 그래서 배수관 청소를 먼저 살짝 해주고 그 다음 구멍 막고 배수구 청소하면 좀 더 알뜰하고 깔끔하게 청소가 되더라고요. 배수구를 막았으면 과탄산소다를 부어주세요. 아끼지 말고 한 컵 분량 정도를 충분히 뿌려주세요. 뜨거운 물을 나누어서 넣어주면 거품이 뽀르르 하고 올라와요. 청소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거품이 때를 빨아들이는 것 같아요. 뚜껑 닫고 비닐 한 장을 덮어주세요. 위에 물을 뿌려 밀착해주세요. 이렇게 삼십 분간 놔둘 거라 다른데 청소하고 다시 오면 맞더라고요. 거품이 쫙 올라온 거 보이시나요? 거품량은 뜨거운 물과 과탄산소다 양에 따라 달라지는데 전 이 정도가 딱 적당하더라고요. 삼십 분 후 비닐 제거 후 거름망 분리해주세요. 배수구 막았던 비닐도 제거해 주시고요. 그리고 나서 물로 거품 한번 내려보내주세요. 좀 더 깔끔함을 위해 칫솔로 구석구석 닦아주시고요. 싱크대 바닥과 벽면도 청소하는 김에 깨끗하게 문질러 주었습니다. 귀찮으면 물로 세척만 해도 되지만 저는 냄새나는 상태를 고려해서 한 달에 한 번 정도 하는 거라 마음 먹고 구석구석 닦아주면 평소에 좀 더 깨끗한 싱크대를 사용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. 마무리로 물로 깨끗하게 씻어주세요. 깨끗한 배수구와 거름망이 보이시나요? 청소는 귀찮아도 깨끗한 거 보면 마음이 뿌듯해요. 오늘의 찰스살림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